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업우리클럽 3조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두 개의 사회적 기업을 탐방하며 여러 체험을 해보고 Vlog를 만들어보게 되었어요. 먼저 첫 번째로 방문한 인플럭스입니다. 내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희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스콘 만들기 체험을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고소한 냄새 때문에 안 되겠어요. 우선 스콘 만들기부터 하고 천천히 인플럭스를 소개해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인플럭스 소속 해시태그 카페 직원 추혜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올리고
강사님께서 먼저 시범을 보여주셨어요.
이 작업을 한 세네 번만 해주시면 결이 생겨요.
이게 강사님이 쉽게 하셔서 그런지 은근히 어렵더라고요. 우리 팀은 잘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
섞어주시면 되세요.
오, 숙련된 스킬로 밀가루를 털고 계시네요. 사실은 잘합니다.
전에 애기들 수업을 했었거든요. 애기들이 지금
반대편 테이블 조원도 잘하고 계시네요.
불편하시면 일어서서 하셔도 되세요.
뭔가 조금 도와줘요.
쟤를 한번 더 쉬어주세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섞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다 만들었어요. 이제 스콘이 나올 동안 제대로 인플럭스를 탐방하러 가볼까요? 이곳은 지하 1층. 먼저 인플럭스에 대해 간략하게 대표님의 강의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바로 인플럭스의 김규진 대표님이랍니다. 대표님께서 사회적으로 문제시되는 주거 환경에 대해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계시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인플럭스가 주체가 되어 사회 문제시되는 주거 환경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건물을 둘러보러 갈까요? 이곳은 2층이에요. 전경이 예쁘죠? 이곳은 취약계층 대상으로 공유형 창업 공간으로 쓰이고 있답니다. 이곳은 4층이 사회형 주택 공간입니다. 지역 내 청년, 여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주변 시세의 50에서 80% 수준으로 임대해주고 있는 쉐어 공간이랍니다. 방 내부 한번 살펴볼까요? 와, 저 여기서 살아도 될까요, 대표님? 너무너무 예뻐요.
이곳은 마지막 꼭대기인 옥상입니다. 신천대를 보면서 바비큐 파티하고 싶어지네요. 배고프니 소콘이 다 됐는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저희
자, 기대하시라. 짠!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오늘 고마웠어요, 인플럭스. 바이!
하나를 더 볼게요.
자, 지금 저희는 zero waste shop 더커먼에 방문했습니다. 더커먼을 간략히 소개해드리자면 대구 최초로 zero waste shop을 운영하고 있으며 비건 식당과 카페 소분샵이 운영되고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양파 이런 식으로 이 상태에서 쿠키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어 먹으면 더 좋아요.
소분해서 살 수 있는 식당이 있다니.
다양하게 하면
저는 자취를 해서 많이 사면 못 사게 되거나 버리는 일이 많았거든요. 쓰레기도 안 나오고 일회용품 사용도 줄이고 너무 좋아 보였어요.
저는 야채를 손으로
이제 이런 zero waste shop이 주변에도 흔히 볼 수 있게 된다면 환경 쓰레기 문제를 더욱 줄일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저에게는 꽤나 큰 충격으로 다가온 기업이었답니다. 그럼 더커먼에 대해서 어떤 체험을 하게 될까요? 바로 밀랍랩 만들기입니다. 밀랍랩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저는 이걸 처음 알게 되었는데 이렇게 밀랍을 녹여서 천에 스며들게 하고 천을 마르게 두면 밀랍랩이 된다고 하네요.
너무 꽉 접어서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제 경험상 이렇게 한번 싹 걷어주는 게 다 깔끔하게 만들어져요.
흡수된 밀랍을 젓가락으로 쓱 빼줘요. 밀랍을 많이 먹은 천은 사용하기도 불편하고 잘 펴지지가 않는다고요.
이렇게 해서 손 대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한번, 네, 이거를 이렇게 펼치는데요. 제가 막 양초처럼 한 2초 정도 뜨겁게 싹 이렇게 하면 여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쫙 걷어내시고 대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이제 이렇게 공중에 한 5초 정도 들고 있으세요. 너무 밀랍이 많으면 막 밀랍 물 떨어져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다 걷어내고 5초 정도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이렇게 놔주시면 1분만 지나면 다 말라요. 근데 손에 이렇게 묻은 거는 이렇게 털면 이렇게 양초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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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면 다 떨어져요.
밀랍랩 완성! 신기한 게 굽자마자 손에 안 묻어나요.
네, 이게 끝이에요. 엄청 간단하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적당히 반틈 접으셔서.
이제 모든 기업 탐방은 끝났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